안녕 여러분, 금요일입니다. 오늘은 문장 성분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한 내용들을 할 건데요. 이 수업을 준비하면서 선생님이 무슨 생각을 했냐면, 이걸 굳이 또 해야 하나? 2학년 때도 했던 내용이고요. 그리고 온라인 수업 때도 한번 언급했던 내용인데요. 생각보다 많은 질문이 나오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다시 한번 하는 겁니다. 정말 정말 마지막으로 문장 성분에 대해서 몇몇 부분들을 짚고 넘어갈 거고요. 오늘 수업은 뭐랄까요? 관련 내용을 다 아는 친구들에게는 조금 지루한 내용일 수도 있겠지만요. 복습한다라는 의미로 다시 한번 열심히 들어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역시나 문장 성분과 관련돼서 내용이 두 개입니다. 첫 번째 나와 있네요. 조사, 은, 는에 대해서. 그리고 두 번째는 문장 성분을 찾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도록 할게요. 그럼 먼저 앞에 나와 있는 대로 조사, 은, 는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1. 조사, 은, 는이 주격조사가 아닌 이유. 정말 많은 질문들이 있었는데요. 왜 주격조사 아니에요? 2학년 때 분명히 은, 는, 이가 주격조사라고 배웠는데요. 아니라고 100번 이야기했습니다. 은과 는, 은, 는이죠. 둘 다 똑같은 거니까. 은, 는은 주격조사가 아니에요. 조사의 종류가 크게 세 가지가 있었죠. 격조사, 접속조사, 보조사. 은는은 이 중에서도 세 번째 보조사의 역할을 하고 있었습니다. 보조사는 절대 문장 성분을 표시해주지 않아요. 자기가 갖고 있는 어떤 뜻만 더해주는 조사였죠. 그래서 이 뭐 보조사에 은는이 가장 대표적으로 있었고, 뭐 도, 포함을 의미하는 도, 만, 단독을 의미하는 만, 뭐 이런 것들이 있었다. 2학년 때 배웠던 내용인데요. 한 번 더 은는이 왜 주격조사가 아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문 4개가 한꺼번에 나왔네요. 자, 우리가 알고 있는 격조사, 그 중에서도 주격조사라는 건 주격조사 이가가 붙은 친구가 그 문장의 주어로 기능해야 됩니다. 따라서 이름도 주격조사 이렇게 이야기했고요. 서술격조사, 뭐 이다 이런 게 있었죠. 이다가 붙은 말은 그 문장의 서술어로 기능한다. 그걸 이다가 표시해준다. 그런 의미였어요. 그러면 똑같습니다. 은, 는이 주격조사라고 한다면 은, 는이 붙은 말은 그 문장의 주어로 기능만 해야 될 텐데요. 과연 은, 는은 주어에만 붙을 수 있을까요? 첫 번째 볼게요. 철수는 착하다. 철수는 착하다. 지금 은, 는, 아, 죄송합니다. 은, 는이 어디 붙어 있죠?
철수 앞에 붙어 있죠. 그러면 철수는의 문장 성분은 무엇인가를 생각해 보는 거예요. 착하다. 무엇이? 누가? 철수가. 철수는 아, 주어에 붙어 있네. 아, 선생님 주어에 붙어 있잖아요. 주격 맞네요. 다른 거 볼까요? 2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철수가 밥은 먹었다. 자, 우리는 그러면 밥은이 어떤 문장 성분인지 알아야겠죠. 철수가 먹었다. 무엇을? 밥은 무엇을에 지금 해당하는 그런 부분에 은이 붙어 있습니다. 따라서 여기 지금 밑줄 친 이 부분은 문장 성분이 뭐죠? 목적어입니다. 됐나요? 헐. 이미 은는이 주어에만 붙지 않고 목적어에도 붙는다라는 사실을 알았네요. 이때부터 이미 은는은 주격조사가 아닌 겁니다. 됐어요? 지겹습니다. 선생님 얼굴에도 약간 지금 뭐랄까 힘듦이 느껴지죠? 지겨워요. 자, 세 번째 볼게요. 철수가 운동을 못한다. 주어, 이건 좀 더 써볼게요. 좀 더 기니까 주어, 목적어, 서술어 이렇게 문장 성분이 구성되어 있고요. 밑줄 친 자르는 뭔가 이런 의미로 생각하면 돼요. 철수가 운동을 잘 못한다. 잘. 오케이. 못하다라는 말을 꾸며주는 부사죠. 부사. 이 잘이 부사라고. 그러면 잘 은은 못한다를 꾸며주고 있기 때문에 이 밑줄 친 부분 문장 성분은 뭐라고 보면 될까요? 부사어죠. 뭐도 보일 수 있어? 은는이 주어 목적어에만 붙는 게 아니라 부사어에도 붙습니다. 얘 주격조사라고 해야 될까요? 자, 마지막으로 볼게요. 철수가 밥을 먹어는 보았다. 뭐 이런 의미겠죠. 철수가 그 밥이 되게 먹기 싫었는데 밥을 그래도 한번 먹어는 보았다. 이런 의미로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는이 어디 붙어 있나요? 먹어 라는 말에, 자, 우리가 고등학교 가면 요 두 개를 묶어서 서술어, 합성서술어 혹은 본용언, 보조용언 이런 걸 배우는데요. 우리 아직 그걸 안 배웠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만 생각합시다. 는이 어디 뒤에 붙어 있어? 네, 용언, 서술어 뒤에. 정확하게 말하면 용언 뒤에도 붙어 있다. 됐습니까? 지금 은, 는이 어디 붙어 있냐면요. 주어 위치에도 우리가 붙어 있는 걸 알 수 있겠지만 목적어에도 붙어 있고 부사어에도 붙어 있고 용언에도 붙어 있다. 즉, 은는은 붙을 수 있는 곳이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이 은는을 단순히 주어에 붙는 일이 많다라고 해서 얘를 주격조사라고 할 수 있나요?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격조사는 무조건 하나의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하나의 문장 성분을 표시해 준다라고요. 예를 들어 우리가 배웠던 을, 를 얘가 붙어 있으면 무조건 목적어야.
됐나요? 또 배웠던 거. 의 있죠? 관형격 조사의입니다. 얘가 붙어있으면 무조건 뭐라고? 무조건 뭐야? 관형어야. 이다. 얘가 붙어있으면 무조건 서술어야. 됐어요? 약간 예외적인 게 이가예요. 이가. 얘는 모양이 같지만 주어에 붙을 수도 있고 보어에 붙을 수도 있죠. 얘만 약간 특이한데 얘는 그나마 그래봤자 붙는 게 두 개밖에 없어. 이에 비해 은는 같은 경우에는 엄밀히 따지면 지금은 4개밖에 제시하지 않았지만 6개 붙을 수 있습니다. 그 6개를 다 제시하면 너무 어렵기 때문에 4개만 제시를 한 거예요. 이렇게 다양한 문장 성분에 붙을 수 있는 은는은 격조사라고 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대신 뭐 한다? 자기가 갖고 있는 어떤 뜻만 더해준다. 더 이상 은는이 주격조사예요 라는 질문은 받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고등학교 가서도 쌤이 고등학생들을 만약에 가르칠 때는 그런단 말이지. 주격조사, 예를 들어 이 부분을 배우면 주격조사 뭐니? 하면 진짜 98%는 은는이가요 이렇게 얘기해. 중학교 때 제대로 공부를 안 한 거죠. 네, 여러분들은 고등학교 가서 주격조사가 뭐예요? 라고 선생님께서 물어보시면 이 가요, 뭐 거기에 뭐 깨서 뭐 이런 것들도 더 있긴 하지만요. 이 가요. 그럼 선생님이 아마 장난삼아 물어보실 거예요. 은는은 아니니? 그러면 아니에요. 이렇게 이야기하면 되는 겁니다. 은는은 격조사가 아니라 보조사예요. 이렇게 이야기하시라고요. 그러면 선생님께서 아, 이 녀석 중학교 때 공부 좀 했구나. 열심히 따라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할 겁니다. 은는은 절대 주격조사가 아니다 라는 걸 이야기할게요. 그러면 이 은는은 어떤 의미를 지니고 있느냐, 이것에 대해서도 조금 이야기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은는의 의미 첫 번째입니다. 대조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이게 우리가 2학년 때 배웠던 은는의 의미예요. 근데 은는의 의미는 사실 엄밀히 따지면 대조의 의미도 있지만 한 가지의 의미가 더 있거든요. 일단 우리가 배웠던 대조의 의미부터 보도록 할게요. 예문입니다. 철수는 남자이고 영희는 여자이다. 철수라는 사람과 영희라는 사람을 서로 대조, 차이점을 이야기하는 것 같죠. 이런 예문에서 은는이 대조의 의미를 지니고 있구나. 이거는 충분히 이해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아래가 조금 헷갈리는데요. 철수가 밥은 먹었다. 철수가 밥은 먹었다. 그러면 우리는 이 나와 있는 문장을 바탕으로 나와 있지 않은 어떤 상황들을 추론할 수 있습니다. 철수가 밥은 먹었어. 근데 여러 가지 다른 사건들이 있을 수 있겠죠. 밥은 먹었는데 되게 깨작깨작 대충 먹었어. 밥을 먹은 사건과 철수의 태도가 굉장히 반대되죠. 대조된다라는 거예요. 아니면 철수가 밥은 먹었는데 국은 안 먹었어.
뭐는 먹고 뭐는 먹지 않았다는 상황이 대조되는 거죠. 그래서 뭐 이런 의미로 가장 단순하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철수가 다른 것은 안 먹었지만 밥은 먹었다. 는 이라는 조사가 대조의 의미를 더해주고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 위치만 봐도 위에는 주어에 붙어 있고 아래는 목적어에 붙어 있죠. 주격조사 아닙니다. 자, 이제부터 조금 어려워지는데요. 지금부터 배우는 내용은 이해해도 좋고요. 이해하지 않아도 좋아요. 은는의 의미를 조금 더 덧붙이는 거고요. 왜 이걸 이야기하는 거냐면 대부분의 친구들이 예를 들어 철수는 학생이다. 요 문장만 있을 경우에 쌤, 철수는 학생이다라는 문장에서 는이 과연 대조의 의미를 지니고 있나요? 그렇죠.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이 들 거예요. 왜냐하면 단순히 그냥 철수는 학생이다 라고 했을 때 뭔가 대조되는 다른 상황이 쉽게 안 그려질 수도 있기 때문이에요. 그 이유는 뭐냐면 은, 는이 다른 의미, 대조가 아닌 다른 의미도 지니고 있는 건데요. 뭐 이거는 참고삼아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등학교 가서도 안 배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은는의 두 번째 의미는 주제 혹은 구정보, 오래된 정보, 이미 알려진 정보, 알고 있는 정보라는 의미로도 해석이 됩니다. 자, 예문을 볼게요. 옛날 옛날에 놀부가 살았어요. 자, 지금 보면 주어 위치에 가가 붙어 있죠. 얘가 주어고요. 자, 볼게요. 놀부는 나쁜 사람이었어요. 우리가 배웠던 관형절. 얘는 일단 무시하고요. 놀부는 뭐 예를 들어 어른이었어요. 뭐 이래도 상관없겠죠. 여기에 지금 뭐가 붙어 있냐면 똑같이 주어 위치에 는이 붙어 있죠. 그러면 우리는 앞에 거보다는 뒤에 있는 는을 신경 쓰는 게 조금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 있는 는이 무슨 의미가 있느냐? 그걸 한번 고민을 해본다라는 겁니다. 자, 이 는은 이 정도 뉘앙스, 이 정도 느낌으로 이야기하면 될 것 같아요. 앞에서 말한 놀부에 대해서 말하자면 이 의미가 이해가 되나요? 와닿지 않을 수도 있겠는데요. 이 정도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한번 바꿔볼게요. 우리가 놀부흥부 얘기를 몰라요. 모른다라고 생각하고 여기가 글의 시작 부분입니다. 아예 처음 시작, 첫 문장. 그럼 이렇게 한번 될까요? 옛날에 놀부는 살았어요. 글의 시작인데 옛날에 놀부는 살았어요.
뭔가 어색하다라는 게 느껴지죠. 왜? 우리는 이 이야기의 주인공이 놀부인지 몰라요. 아예 처음 보는 이야기라고. 그런데 여기에 는 이라는 조사를 쓰게 되면 굉장히 어색합니다. 왜? 여기 앞에 나오는 놀부라는 말은 새로운 정보야. 새로운 정보, 신정보, 새로운 정보. 이때는 는을 쓸 수 없어요. 그런데 이미 우리가 알고 있는 앞에 놀부가 나왔잖아요. 그러면 두 번째 나오는 놀부에서는 는을 써도 상관이 없다라는 거예요. 이미 너희들이 알고 있는 정보에 대해서 말하자면 주제라는 건 그런 거야. 뭐 신화소설에서 말하는 하고 싶은 말이라는 뜻이 아니라요. 여기서 말하는 주제라는 건 이 친구에 대해서 말해볼게. 말하자면 그 정도 의미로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때는 대조의 의미는 나타나지 않아요. 이 놀부에 대해서 말하자면 정도의 의미가 나타나는 거죠. 여러분들이 이제 많이 생각하는 그런 문장들이 이런 걸 거예요. 꽃은 마당에 피었다. 대조가 느껴지지 않아요, 사실 거의. 그럼 여기 역시 어떤 의미냐면 앞에 있는 꽃에 대해서 말하자면 이 정도 의미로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지금 놀부, 여기 있는 꽃, 그냥 놀부가 나쁜 사람이었어요 해도 될 거고요. 꽃이 마당에 피었다 라고 해도 될 건데요. 왜 굳이 은, 는 이런 조사를 쓰느냐? 한번 생각해 볼까요? 꽃이 마당에 피었다와 꽃은 마당에 피었다. 뭔가 두 번째 이야기한 꽃은 마당에 피었다가 꽃이라는 말이 조금 더 강조되는 느낌이 있습니다. 왜? 꽃에 대해서 말하겠다, 이것에 대해서 말하자면 정도의 의미를 지니고 있기 때문에 따라서 은는이 붙은 말이 조금 더 부각되는 느낌이 있다. 이 뉘앙스는 이해해도 좋고 이해하지 못해도 좋아요. 이런 것들은 이제 뭐 시험에 나올 수 있는 내용은 아니기 때문에 다만 우리가 알아야 될 건 뭐? 은, 는은 격조사, 주격조사가 아니고요. 은는의 뜻은 대조의 뜻이 중심적이지만 이런 주제의 뜻도 지니고 있다. 그 정도 참고 삼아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은는 여기까지 하고요. 이제 문장 성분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지금부터 문장 성분 찾는 방법 두 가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교과서도 없고요. 그리고 또 뭐라고 해야 되죠? 여러분들이 어려워하는 부분들, 의문이 많은 부분들을 지금 가르치고 있다 보니까 듣는 친구들도 평소 그냥 교과서라는 수업보다는 조금 더 어려울 수 있어요. 이거는 하지만 심화 내용이라고 하기보다는 정확한 개념과 정확한 방법들을 짚고 넘어가는 그런 수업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문장 성분을 찾는 방법 두 가지 정도가 있는데요. 일종의 단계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보는 1번 격조사 찾기가 1번 단계고요.
1번 단계로 해결되지 않는 경우에 2번 단계로 넘어가면 된다라는 거예요. 따라서 1번 격조사 찾기가 훨씬 쉬운 방법이죠. 자, 그러면 한번 예를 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의 예문이 나왔네요. 가장 쉬운 방법은 뭐다? 문장 성분을 파악하기 위해서 어떤 격조사가 결합되어 있냐? 이걸 보면 되는 겁니다. 이걸 여러분들한테 가르치려고 2학년 때 조사를 그렇게 열심히 가르쳤던 겁니다. 자, 첫 번째 볼게요. 그녀가 뛴다. 조사 어디 있죠? 가가 있죠. 가가 붙어 있으면 무조건 뭐야? 네, 주어. 물론 되다 아니다 앞에는 조금 차이가 있겠지만요. 쉬워요. 그럼 가가 붙어 있으면 그냥 무조건 뭐야? 얘는 주어야. 끝. 두 번째, 그가 철수이다라는, 그래서 가 주격조사. 그럼 얘는 주어. 땡. 다음, 그가 철수이다. 이다는 무슨 조사죠? 네, 서술격 조사. 그럼 얘는 무조건 뭐야? 서술어야. 됐죠? 철수가 영수를 때렸다. 네, 여기에서 우리는 를이라는 조사가 있네요. 를은 무슨 조사? 목적격 조사. 을, 를이죠. 을, 를. 됐나요? 그럼 얘는 무조건 뭐다? 목적어. 어쩜 이렇게 쉬워? 자, 그 다음 그는 철수가 아니다. 요게 약간 예외적이죠. 여기 보면 아니다 라는 말 앞에 철수가 라는 말이 있네요. 됐습니까? 자, 그러면 여기 있는 아니다 바로 앞에 있는 가는 네, 복격조사죠. 자, 가 복격조사. 얘는 보어입니다. 보어. 이 보어의 개념은 예전에 온라인 클래스 문장 성분 할 때 13강이었나요? 네, 그때 좀 자세하게 했으니까 그걸 다시 보시는 게 나을 겁니다. 보어에 대해서 질문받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섯 번째. 그는 철수의 옷이다. 철수가 붙어 있는 걸 다 보는 거예요. 철수의 관형격 조사. 그럼 얘 무조건 뭐야? 관형. 마지막. 영수가 옷을 철수에게 주었다. 에게는 부사격 조사입니다. 부사어를 표시해 주는 거죠. 그럼 얘는 무조건 부사어입니다. 이런 식으로 격조사를 외우고 있고요. 그 격조사만 파악할 수 있으면 바로 바로 문장 성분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가장 쉬운 방법. 자, 혹시나 하는 마음에 정리를 한번 해보면요. 주격. 대표적으로 이, 가가 있어요. 그리고 은는이 있죠. 가만두지 않을 거예요. 은는은 아니라고 했습니다. 이 가가 대표적인 주격 조사고요. 그리고 나중에 가면 뭐 여기에 깨서, 에서 뭐 이런 것들도 배우는데요. 그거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서술격. 서술격은 이다 하나밖에 없어요. 자, 적자, 깨서. 오케이? 주격조사 해봤자 한 두 개, 세 개? 이거밖에 없어요. 서술격 조사 하나밖에 없어요. 다음에 뭐야? 목적격.
을을 하나밖에 없어요. 됐죠? 보격. 주격이랑 안타깝게도 형태가 같죠. 이가 하나밖에 없어요. 관형격. 의 하나밖에 없어요. 격조사 양이 많지 않아요, 여러분들. 그 다음 부사어를 만들어주는 부사격이 있고요. 나중에 배우는데요. 이건 고등학교 가서 배워. 호격이라는 게 있는데요. 누군가를 부르는 말, 이것도 별거 없어. 아, 야, 뭐 누구누구 여 할 때, 누구누구 이여 할 때, 자, 누구누구 여, 철수여, 뭐 거의 안 쓰는 말이겠지만 이는 붙을 수도 있고 안 붙을 수도 있으니까 이, 여, 뭐 이런 거밖에 없어. 다만 부사격이 굉장히 많아. 그럼 이렇게 생각하면 되지. 조사가 붙어 있는데 이게 진짜 전부거든요. 이 전부 부사격 빼고 나머지 전부를 외우고 있고 나머지는 다 부사격 조사구나. 부사어를 만들어주는구나 하면 됩니다. 뭐 대표적으로 뭐 에, 뭐 에서, 또 뭐 있더라? 뭐뭐으로, 뭐뭐로서, 뭐 등등등등등. 오케이? 굉장히 많습니다. 얘 빼고 나머지만 알고 있으면 부사격 조사는 쉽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부사격 조사가 결합된 건 다 부사어구나. 이러면 되는 겁니다. 가장 쉬운 방법 뭐? 격조사를 파악하는 건데요. 우리가 뭐 부사격을 아주 자세하게 배우진 않았어요. 따라서 아주 대표적으로 부사격 조사 뭐 이 정도까지만 네, 알고 있어도 아직은 충분합니다. 첫 번째, 격조사를 찾는 방법이었어요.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 우리말에 격조사가 나타나지 않는 경우가 많다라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더 중요한 판별 기준을 배워야 하는 겁니다. 자, 두 번째는 뭐라고 되어 있죠? 문장 성분의 의미를 파악하는 것. 즉 어떤 어떤 어절 혹은 어떤 어떤 절이 있으면 그 친구들이 이 문장에서 어떤 의미로 사용되고 있느냐, 이걸 온라인 클래스 때 가르쳤습니다. 자, 보도록 할게요. 비슷한 말이네요. 철수가 뛴다. 그가 철수이다. 영수가 철수를 때렸다. 아, 예문은 똑같네요. 자, 그러면 의미를 볼게요. 우리는 격조사가 뭔지 모른다라고 생각하고 뛴다. 뭐가? 누가 무엇이. 온라인 클래스 때 했죠. 누가 무엇이 해당하는 말은 우리말의 주어다. 이 의미를 파악하라고. 방금 봤던 건 격조사의 모양 이것만 생각한 건데요. 요것만 봤을 때는 가끔 나오지 않는 경우엔 힘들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누가 무엇의 의미를 지니고 있는 이 친구는 주어가 된다. 똑같습니다. 그가 철수이다 할 때 무엇이다에 해당하는 것. 자, 서술어는 어찌한다, 어떠하다, 무엇이다. 동사, 형용사, 서술격 조사가 결합한 형태. 지겨워. 이렇게 될 수 있다라 그랬죠. 다음, 아이 다 지워.
됐죠? 목적어는 누구를 무엇을 해당하는 말. 온라인 클래스 다 했어요. 다음 여기서 말하는 철수가는 되다 아니다 앞에서 누가 무엇이. 됐죠? 그 다음 철수의, 누구의, 무엇의 이게 관형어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 철수에게. 부사격 조사는 굉장히 의미도 다양하다. 따라서 부사어도 의미도 다양하다. 뭐 언제 어디에 무엇으로 등등등등 이런 것들이 부사어에 해당하는 겁니다. 됐습니까? 이렇게 의미를 이해를 해줘야 됩니다. 뭐 관형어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관형절도 배웠기 때문에 그냥 어떤, 어떠한 정도의 의미로 기억하는 게 조금 더 좋을 것 같고요. 됐죠? 자, 지금 밑줄 친 친구들은 공통점이 뭐냐면 딱 그 격조사, 뭐 주격조사나 서술격조사가 결합되어 있어요. 문제는 뭐냐면요, 얘네가 결합되어 있지 않을 때, 그때 문장 성분을 어떻게 파악하느냐라는 겁니다. 자, 역시나 철수, 철수, 철수 여기에 밑줄을 긋겠습니다. 철수는 철수 옷이다. 됐죠? 이 친구들이 과연 어떤 문장 성분을 지니고 있는지, 왜냐면 여기 있는 도, 만, 는 이 친구들의 경우에는 격조사가 아니죠. 셋 다 보조사입니다. 따라서 문장 성분을 표시해주지 않아요. 이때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네, 의미, 뭐 누가에 해당하는지, 무엇을 해당하는지, 누구의에 해당하는지 그걸 생각해 봐야 된다는 거죠. 뛴다. 이 문장에서 철수도라는 게 어떤 의미를 담당하고 있는지를 보자라는 거야. 뛴다. 누가? 철수도. 오케이? 뛴다. 누가 뛴다? 철수도 뛴다. 보조사는 전혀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 뛴다. 누가? 철수도. 뛴다. 누가? 철수도. 오케이? 이런 식으로 보면 얘는 뭘로 보면 돼? 주어. 그 다음 두 번째, 영수가 때렸다. 원래대로라면 영수가 누구를 해당하는 말이죠. 영수가 때렸다. 누구를? 철수만. 오케이. 그럼 목적어가 되는 거예요. 마찬가지. 영수가 옷을 주었다. 이거 어렵죠? 영수가 옷을 주었다. 그럼 우리는 원래대로 가장 기본적인 문장이라면 이런 거겠죠? 영수가 옷을 누구누구에게 주었다. 누구를 주었다 이렇게도 얘기하는데요. 그건 약간 어색합니다. 따라서 누구에게 해당하는 말, 네, 부사어에 해당하겠죠. 됐나요? 원래대로라면 얘는 뭐다? 철수에게라고.
됐습니까? 자, 마지막 볼게요. 그것은 옷이다. 누구의? 철수의. 네, 관형어가 되는 거죠. 이렇게 문장 성분을 판별할 수 있습니다. 아직 아는 문장에 대해서는 얘기하지 않은 거예요. 그거는 다음 시간에 수요일 날 할 거기 때문에 기본적인 문장 성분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첫 번째 어떻게 하라고요? 격조사를 외워서 찾아라. 그런데 격조사가 나타나 있지 않은 이런 문장 같은 경우에는 의미를 파악해라. 누가 해당하면 주어고 뭐 이런 식으로요. 무엇이다 해당하면 서술어고 누구의에 해당하면 관형어고 요렇게 판별을 하셔야 될 겁니다. 한두 번 해서는 모릅니다. 계속 계속 여러분들이 보는 처음부터 너무 복잡한 문장을 하면 안 되고요. 뭐 한 15글자 이내, 20글자 이내의 문장이 있으면 거기에서 계속 문장 성분을 한번 고민을 해봐야 됩니다. 뭐 쌤도 처음부터 이렇게 잘했던 거 아닙니다. 계속 고민해보고 여러 문장에 적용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죠. 쉽지가 않죠? 3학년 때 배우는 문법 개념, 특히 문장과 관련된 개념들은 좀 어렵습니다. 그리고 고등학교 때까지 가도 거의 수준이 높아지는 부분이 거의 없습니다. 딱 이 정도로 고등학교 때도 한다라는 거죠. 하지만 우리 중산중 친구들 열심히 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여러분들 그 문법 탐구 수행평가 한 거 보니까 그래도 네, 빼먹지 않고 잘 공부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 기대하고요. 좋은 시험 문제, 질 높은 시험 문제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수업 듣느라 고생했고요. 주말에 놀지 말고요. 진짜 시험 기간입니다. 열심히 공부하는 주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들 수업 듣느라 고생했고요. 다음 주에 만납시다. 안녕.